안녕하세요 여러분, 달서구 정신건강복지센터입니다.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건강관리는 잘하고 계신지 염려가 되는 날들입니다. 따뜻한 물 충분히 드시고 감기 예방을 위해서라도 마스크와 목도리 같은 보온에 신경 쓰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정서관리훈련 삼 회기 내 마음 알아보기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프로그램의 목표는 감정 질문을 통해 우울감을 이해하고 표현해보기입니다. 먼저 우울감을 표현하는 감정 단어를 알아본 후에 감정 질문을 통해 내 마음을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울감을 올바르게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의 사전적 뜻은 어떤 현상이나 사건을 접했을 때 마음에서 일어나는 느낌이나 기분을 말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가 어떤 것을 느끼나 무슨 감정인지 내 속에 일어나는 무언가를 명확하게 표현하는 말을 알지 못할 때 우리는 혼란감과 불편감을 느끼고 어떻게 표현하고 해소해야 할지도 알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감정 단어를 다양하게 알고 인식하게 되면 내 안의 감정을 표현하게 됨으로써 혼란감이 줄어들고 적절하게 해소할 수 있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내 마음을 알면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싫어하는지, 어떤 상황을 불편해하는지 이해하게 됨으로써 자기 이해가 넓어지게 되고 이를 바탕으로 다른 사람들의 마음도 알아볼 수 있게 됩니다. 오늘은 우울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울감은 누구나 느끼는 보편적인 감정 중의 하나로 우울감을 표현하는 감정 단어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면 괴로움은 몸이나 마음이 편하지 않고 고통스러운 상태, 그리움은 누군가 보고 싶거나 간절히 만나고 싶은 마음, 막막함은 의지할 데가 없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몰라서 답답한 마음, 미안함은 남에 대하여 마음이 편치 못하고 부끄러운 마음을 말합니다. 서러움은 섭섭하고 언짢은 상태로 분하고 억울한 마음, 서운함은 마음을 몰라주고 기대에 어그러져 불만족한 기분, 속상함은 화가 나거나 걱정되는 일 때문에 마음이 불편하고 우울한 상태입니다. 슬픔은 억울한 일을 겪거나 불쌍한 일을 보고 마음이 아프고 괴로운 것, 실망감은 내가 원하던 일이 생각대로 되지 않아 마음이 몹시 상한 상태, 안타까움은 보기에 딱하고 가여워서 마음이 아픈 것, 외로움은 혼자라고 느껴서 쓸쓸해지는 마음을 말합니다. 우울함은 고민거리로 속이 타거나 이유 없이 마음이 답답하고 활기가 없는 상태, 허전함은 무언가 잃거나 의지할 곳이 없어진 것 같고 주위에 아무도 없어서 공허한 상태를 말합니다.
후회란 내 잘못을 깨닫고서 스스로 꾸짖고 나무라는 것을 말합니다. 지금까지 알아본 감정 단어를 바탕으로 스스로에게 감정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내 기분이 어떤가요? 무슨 일 때문에 그런 기분이 들었나요? 라는 질문을 통해 나의 기분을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감정 질문 단어를 통해서도 내 마음 알아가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잠시 내가 슬퍼서 위로받고 싶었던 순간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무도 나의 마음을 알아주지 않을 때 슬퍼서 위로가 받고 싶었습니다. 몇 년 동안 키우던 고양이가 하늘나라로 갔을 때 소리내서 펑펑 울고 싶을 만큼 슬펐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내가 우울함을 느끼는 때는 언제인가요? 내가 바라는 일이 실패로 끝날 때 비 오는 날처럼 우울해져요. 또 부모님께서 나의 의견을 존중하지 않고 강요하실 때 어둑한 잿빛 하늘처럼 침울함을 느낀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느껴지는 다른 감정이 있다면 자신에게 감정 질문을 통해 내 마음은 어떠하였는가 생각해 보셔도 좋습니다. 내가 느낀 감정을 이해했다면 이러한 감정을 주변 사람들에게 올바르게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느 정도의 우울감은 우리의 생존에 필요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슬픔은 일부 상황이 여러분에게 해가 될 수 있음을 가르쳐주며 그 결과를 피하기 위해 노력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우울과 슬픔은 실패의 이유를 헤아릴 수 있게 도와주거나 다른 사람의 슬픔에 공감하는 능력을 가지게 해주어 서로 위로가 되어주고 슬픔을 공감하고 공감받으며 함께 살아가게 되는 것이지요. 우울과 같은 감정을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여기 공격적 표현과 소극적 표현이 있습니다. 공격적 표현은 나만 행복하면 너는 불행해도 돼 라는 마음이 깔려 있습니다. 남을 무시하면 상처를 주고 싸움으로 번질 수 있으니 조심해 주세요. 소극적 표현은 나는 불행하고 너만 행복해 라는 마음이 깔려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존중하지 않으면 결국 남에 대한 불만이 쌓이게 됩니다. 우리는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나 메시지 전달법은 나도 중요하고 너도 중요해 라는 생각에서 출발합니다.
듣는 사람도 위협감을 느끼지 않기에 쉽게 수용하고 경청하게 됩니다. 서로를 존중하면 만족감이 커져서 원하는 결과를 얻을 확률도 높아지게 됩니다. 나 메시지 전달법은 나의 감정을 전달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상황, 사건을 말하고 내가 느끼는 감정, 내가 원하는 바를 말하는 것입니다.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형제와 싸웠는데 부모님이 나만 혼내는 것 같을 때 어떻게 말하면 좋을까요? 저도 잘못한 점이 있지만 저만 혼내시는 것 같아서 억울하고 답답한 심정이에요. 처럼 상대를 공격하지 않고 나의 생각, 나의 감정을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잘 되지 않더라도 우울감 외에 다른 감정들을 계속 알아볼 예정이니 함께 연습해보면 조금씩 익숙해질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정서관리훈련 삼 회기 내 마음 알아보기 첫 번째 시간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주 후 사 회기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